아유, 씨발 진짜. 비 오는 날 그러니까 왜 놀러를 와? 꽃
네가 잡았잖아 나를.
내가 뭘, 뭘 내가 잡아? 언니 잡았지?
하여간 비를 계속 몰고
내가 한 주만 미루라고 했잖여.
아, 정말
다녀 비를.
아유 진짜.
꽃도 없어.
날씨가 박복해라.
어떡해.
이게 뭐야, 못 들어지게 입고 왔는데 지금.
아유 정말. 아유
야, 이거는 진짜 히트다.
언니
히트야.
왜?
어디서 산 거야?
안동 하회마을 갔다 왔잖아.
아이고야, 아, 많이 뻘뻘거리고 다닌다.
아유 정말. 아 됐고.
아, 근데 야는 쏘다니는 걸 치고 살이 왜 이리 안 빠지노?
응. 아 몰라. 언니 우- 운동하지 않아?
<laughs> 아이, 참.
아 몰라. 나는 맨날 십삼 년 때 지금 수영하거나 물 깨요 우리 수영장에서.
아, 아이, 저, 저 서봐. 꽃 있네. 꽃 있네.
아 그럼 아
그, 저, 저라도 서.
어디 어디 어디.
저 둘이서 서, 서.
나 여기서 한 번만 찍어줘.
아 그럴까?
둘이서 찍어줄게. 기다려봐. 난 안 돼. 난 사진 찍는 거 싫어해. 난 안 돼. 찍어줄게. 가맣게, 가만히 그 바라고 있어.
언니 여기 옆으로 들어와.
그 우리 저기 조카가 하는 게 봐봐, 팔, 팔, 팔 이렇게 이렇게 이 앞으로 이렇게 하면 다리 길어 보인다고.
어, 꽃이 이게 다다. 꽃이 이게 다야. 자, 간다, 간다. 찍는다. 자, 대충 찍는다.
어 그래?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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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언니 좀 이쁘게 좀 찍어봐.
이거 들어가 볼까 한번?
자, 자,
아이 정말 기다려봐.
꽃이.
자. 아이고, 꽃 다 죽인다. 꽃 다 죽여.
잘 나와?
자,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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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유 씨발.
아유 진짜.
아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자.
아,
아 됐어. 온 김에 그냥 밥이나 먹어.
어, 요, 요, 어디 들어가자. 어?
가자 가자.
어디?
요 식당에.
여기 식당 가갖고 밥이나 먹자 그냥.
비도 오는데.
요 식당이 어딨어? 지금 다 뭐, 비, 뭐 풀밭밖에 없구만.
아, 요 나가면 있을 거 아니야.
아 정말 그냥 가 가 가.
아 진짜.
가서 밥 먹어. 식당 들어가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아유, 진짜.
내가 그렇게 한 주만 미루자고 했는데 이렇게 이번 주 해가지고 비가 아주 전국적으로 오는데 이게 잡아가지고 아주 뭐 하는 거야
아유,
아유
지금?
진짜. 난 내한테 가.
수다 대지 말고 그게 따라와.
아
밥이나 먹어.
내한테 가지 마. 내한테 가지 마.
아유.
라라라라라. 이거 이거 내가 여기 김치랑 항아리 무거워가지고 이거 장아찌랑 싸왔어. 그냥 여기 앉아서 대충 먹고 가자
어머
아니, 비 오는데 뭘 어떻게
그냥.
어디서
아
앉아서 뭐.
먹어?
그냥 돗자리 피우고 먹고 가면 되지. 이게 무슨 뭐 나쁜 비도 아니고 다 비가 내리는 거 맞고 또 키도 크고 다.
아 정말.
좋은 비가 있냐? 좋은 비가 있어?
그러니까 그냥 어디 장소 한번 보자고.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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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이게 못 떨어지게 먹자.
저기로 가. 그러면 절로 가서 먹어.
아, 지겨워, 진짜.
아니 뭐 이렇게 싸왔어?
아 또 또 꽃돌이 오라니까.
너 이제 날 잡지 마.
어.
너 잡을 때 내가 기어 나오는지 봐. 나.
그래 여기 좋다.
아 여기서 그럼 먹자.
여기 버들나무 밑에서 우리 이따 먹자 여기서.
아유
이거 버들나무 맞나?
버들나무 맞아 이거.
아유, 하여간 또 나무 같은 거 정보는 어디서 다 주워 들어가지고.
<laughs> 이거 우리 아들이 나무 할까요?
아유 정말. 아유
아까 또 딸내미 거 뺏어왔는가 봐, 스타벅스 그거.
아유 이거 색깔 나랑 똑같은 거잖아.
언니 내 딸이 어딨어? 나 처녀야.
미안하다 미안해.
아
맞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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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정말 빨리 펴 펴. 말하지 말고.
자, 못 갔다.
또 유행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몰라, 뭐. 어.
언니 빨리 빨리.
아유, 아이고,
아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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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가. 이제 가.
아우 좀 가만히 있어 봐. 좀 왜 이렇게 그래.
죽여버려, 진짜 죽여버려. 응.
자 우선은 요거
아우,
아 봐봐.
밥, 밥 먼저 꺼내고.
아우.
아유 밥까지 싸왔어 언니?
하려면 좀 큰 거 사던 거야.
야야, 아이고.
쬐끄만 거 사가지고 이게 뭐하냐 이게 진짜.
몰라.
아유 아유
야, 혼자 앉으면 자리가. 아유.
아이고 진짜 아주 그냥 아유 유치원생 될 것도 아니고.
이거는 다 먹고 디저트.
어.
어?
어머
엄마
청송사과, 청송사과.
이쁜 거 싸왔네.
이거 고구마.
요거 이천, 이천 쌀밥.
아유 고구마도 싸왔어?
그리고 요거는 우리
응.
응.
어 팔십 세 우리 엄마가 항아리에 한 장아찌.
응.
미쳤다, 미쳤다.
어머나 이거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
미쳤다.
어 먹어봐봐.
이거 하나 먹어보자.
약간 매콤할 수 있어.
음,
아유.
맛있다.
우리 엄마 충청도잖여. 내가 그 충청도 말이 잘 나와.
언니 맛있다.
자, 그리고
맛있어?
응.
요즘에 아이고 이거 좀 했네.
응.
초록무라고 요즘에 나오는 무가 있는데
어.
응.
요 초록무 김치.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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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김치 요거
오메.
미쳤다.
김치 미쳤다.
맛있겠지.
야, 밥보다 김치 많이 싸온 거 봐라. 진짜라고 했다, 진짜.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나트륨 많이 먹어야.
미쳤다.
이거, 이거 봉다리, 응.
왜, 왜.
이거 쓰레기는 다 갖고 가야 돼요.
아이고야.
그래요. 여기다 버리면 안 돼.
안 그러면 안 돼요.
아유.
자, 그리고
응.
젓가락, 저분, 저분,
젓가락도 하나씩
아유,
저분.
하나씩.
고마워. 아유,
혹시 부러지면 말하고.
응.
빨리 먹자고.
뭐냐.
이거 어떻게 담은 거야? 한번 먹어보자.
이거 우리 엄마가 저기 젓갈 새우? 새우 생새우 사가지고 그거 냉장고에다가 숙성을 시켜 젓갈 만들더라고.
응. 음.
그리고 나는 한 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에서 뭐 했냐면은 내가 다 만들었지. 이거 이거 부추 뭐야 부추 이거 내가 자른 거야.
언니.
미쳤다.
맛있다.
응.
어머, 어머. 언니, 젓갈 넣은 거야?
뿌듯하구만.
젓갈도?
젓갈도 넣지.
음, 젓갈 어디 젓갈이야?
우리 엄마 충청도라 했잖아. 어디 갔어?
어머, 모르지.
광천, 광천.
누가 어디가? 광천?
완전, 음, 언니 진짜 맛있다.
우리 엄마 충청도요.
어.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어머머머머머. 언니 먹을 줄 아네.
아이고야.
음, 잘 익었다, 잘 익었어, 언니.
알라마죠.
야, 미쳤다.
너무 맛있다.
이것만 있어도 밥 먹는다.
언니, 언니는 시집간 지 별로 안 됐잖아. 이런 거 해. 무시하고 남편 주고 그래. 늦게 시집 가갖고는. 언니 웃지 마. 이거 화내.
그래서 사 먹어도 잘 나와.
그러니까 언니가 요리가 안 되는 거야.
아유,
난 해줄 사람이 없어갖고는 혼자 맨날 아우 정말 씨발.
응.
참,
딱하지.
음.
제일 착하다.
응.
씨발 해도 돼.
응.
응.
나는 그래도 엄마랑 살기라도 하지.
야, 왜 사노? 왜 살아?
이 언니도 시집 안 갔어. 이 언니도 문제야.
양 그래도 엄마가 있잖아. 옆에 붙어가지고 이런 거 해주잖아.
엄마 있잖아.
니는 왜 사노?
아. 난 언젠가 나타날 거야.
응.
맛있다 근데. 응.
기가 막히지?
아니, 이게 정말 진짠
응, 진짜 맛있다.
응.
거야. 응?
응.
음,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이거가.
응.
이게 뭐야, 이게.
어머!
다, 다 지나갔는데, 이게.
나 저 아는 애 같은데? 김 사장님 아니야? 아유.
뭐다 김 사장이야, 김 사장은!
아, 김 사장님이 오늘 온다고 했어, 해리.
음.
사장 김치가 많아.
응, 아, 맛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자기 김치. 응.
응. 언니, 여기다 이거, 이거 하나 먹어야 돼. 응, 들어봐.
그 뭔디?
나 이거 김 사장님이랑 먹으려고 내가 담갔어, 옛날에. 근데 한 번도.
김 사장님이 몇 명이야 도대체?
없어.
<laughs>
실물을 본 적이 없다니까. 맨날 김 사장밖에 몰라.
한 번을 내가 근데 먹지를 않았어. 내가 오늘 처음으로 까는 거예요.
음.
응?
아,
뭔디?
이게 산산주야, 산산주. 산산주 싹 열고
어마, 오늘 큰일 났다.
귀한 것을 가지고 왔다.
큰일 났다.
어머!
이게 뭐야?
씨발, 이거 뭐야?
구멍 났나 샜나 오다가.
아니, 왜 사람이 없어? 왜, 뭐야? 왜 어디가?
아니, 얘 왜 이렇게 말랐어?
아우, 내가 씨발 정신이 없네. 맨날 처먹었네 내가 이거. 아우, 어떡해.
아,
너 알코올 중독이다.
아, 씨발 진짜.
너 센터 들어가야 돼.
아우, 나중에 이거 내가 다시 해갖고 갖고 올게.
야가 한 잔 안 걸치면 잠을 못 자.
아우, 못 자. 이거 맨날 호적호적 먹다가 씨.
지 옆에 뭐가 있어야 잠을 자지.
아유,
너 이거 세, 옆에다 세워놓고 잤지?
큰가 봐. 어떡해. 나 이거 먹으려고 진짜 이거. 아우, 정말.
너, 너 이거, 너 이거 자랑하려고 가져온 거지 지금?
개라도 키워라. 개라도 키워.
아니야. 아유.
김 사장님한테 받았다. 그거 뭐, 그 알 수 없는 김 사장님 아주 그냥.
야, 야, 저거 그냥 소주 그대로 또 부으면 또 사그니까 그거 해.
고구마에다 이거 먹으면 맛있겠다.
아우, 기가 막히지.
응.
고구마 먹.
아우, 어떻게 고구마를 쪄올 생각을 했어 또?
야, 요래 생긴 게 맛있는 거 알지?
응? 음, 음.
어.
요래 생긴 거.
고마워, 고마워. 어머.
너 거 요래 생긴 거.
어머머, 밤고구마 실하다, 실해.
아이고.
언니.
이거 잠깐 우산을 걸치고.
응.
요새 호박 구하기가 힘들어.
요즘 고구마 풍년 아니요.
어머, 실하다.
지금 힘들어.
아, 잘못 샀다. 줄기 너무 많다.
아우, 좀 뜯어, 아유, 아까운 걸 왜 버려? 뜯어 먹어야지, 이거.
잘못 샀어. 이거 줄기 많은 거 이거 잘못 샀어요.
음.
이 영향이 사치스럽네.
응.
음.
줄기가 많다고 막 던져. 그지?
응. 아,
그러니까.
어, 사치스러운 사람이요.
나 입에 딱딱, 입에 딱딱 걸리는 거 너무 싫어.
음.
<laughs> 이거를
나, 어머, 이거 파이 여기다가, 이거 파김치 해갖고는 싹, 아우, 씨.
먹을 줄 안다. 먹을 줄 안다.
언니, 기가 막히다.
이게 파김치도 좋은데 여기다가 이제 요거 쪽파
아, 팍팍해. 아, 팍팍해.
음.
있잖아. 쪽파. 응, 쪽파.
음.
쪽파가 어디 갔니?
미쳤다, 미쳤다.
겉줄기를 이렇게 해서
기가 막히다.
음.
음, 언니 먹을 줄, 어머. 아, 잘 먹는다, 언니.
아따.
맛있다, 맛있다.
지 손도 먹으라다.
음.
지 손도 먹으래요.
<laughs>
어? 지 손도 씹어 먹으래야.
어, 맛있다.
어?
어머머머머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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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야, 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예, 예, 예.
벌레 새끼, 씨.
맛있다. 잘 싸왔네.
내가,
잘한다, 언니.
고구마가 달다.
응.
응, 먹고 텁텁할 때 사과 한 입씩 하고.
잘하, 잘하, 맛있다. 응.
음.
아유, 칼도 안 갖고 왔어?
아, 갖고 왔다.
아, 그럼 뜯어 먹어, 그냥.
야, 각자 뜯어먹어.
음.
응. 어, 맛있다, 맛있다.
너 둘이 뭐, 나는 치주 질환 있어서 사과를 안 먹어.
언니, 치과를 가.
그러면 입에 피, 이빨 피가 난다 할때.
아니, 지난번에 김영삼 치과 안 갔어?
아.
아, 그래, 안 갔어. 시간이 안 돼.
거기 가지 말고, 내가 아는 데가 있어.
어디?
그 영등포에 있는데,
김 사장님?
응.
거기에 잘하는 데가 있어. 싸게 해준대. 형 가봐.
니 했어?
나 어금니 임플란트 했잖아.
그럼 안 가.
왜?
니 아직도 흔들거리잖아. 너, 뭐 처먹을 때마다 흔들리, 흔들거리더만은 그거 안 가, 그거. 야매 그거.
야매 아니야, 언니. 아는 곳이야.
왜? 안 돼.
언니, 얘 지금, 얘 지금 머리를 흔들리는 것 같아, 이렇게.
아, 진짜 아는 곳이라서 그래.
아,
싸게 해준다 할 때 가, 그냥.
싼 게 비싸.
남자가 옆에 없으니까 성격 질환이잖아.
그니까.
아,
예민하잖아. 사소한 거 엄청 예민하잖아.
김 사장 연락 한번 해봐, 그러면.
했거든요.
야, 야!
응.
존재를 해야 연락을 하지. <laughs> 장난하나, 지금.
무슨 소리야, 언니.
재미없는 소리.
내가 만나고 있는데.
야, 그래가 한 번도 안 보여주더라, 그러면은. 그래, 자랑하고 끼고 살게.
신 사장님도 못 봤지? 내가 언니를 왜 안 보여준 줄 알아?
신세상, 왜?
언니 연하 킬러잖아. 내 거 그냥 다 가져갈 거잖아, 언니가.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주 그냥.
야! 내가 가져가냐? 가족이 갖고 올라가는 거야. <laughs> 야, 내가 가져가냐? 다들이 막 난리 나지 내한테?
아이고, 그래갖고 언니 세 번 갔다 왔잖아. 아유, 이 언니 세 번 갔다 왔어.
그런 거 크게 말하면 안 돼, 여기서.
왜? 요새는 흠 아니야. 요새는 자랑이야.
그래, 능력이야, 능력 이것도.
아이고, 요즘에도 안 돼야. 그런 거는 여기서.
아유,
조선시대 살고 앉았다. 여기 하회마을에 아직도 있다.
내가, 내가 하회마을을 일 년에 한 번씩 갔다 오잖아.
이 언니?
이렇게 하회 타입으로. 보면 기분 좋아지잖아?
언니, 안 한 지 얼마나 됐어?
왜? 어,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또 내가 너한테 말해야 돼?
이 언니도 진짜 나중에 아유, 이쁜 수술 안 해도 되겠다.
야, 그건 안 했다는 거야.
응. 이쁜 수술 안 해도 되겠다. 됐다.
응.
언니.
아유.
밥이나 먹어. 아유.
이뻐야, 이쁜이 수술아.
아유.
아이씨, 야.
이 언니. <laughs>
야! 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고소야.
이 언니. 어, 힘이 왜 이렇게 세? 어.
아이고, 아이고.
와, 야, 저 많이 날라갔다, 나 진짜. 치아를 이제.
이거 이제 쉬자.
아유, 이제 가자.
응.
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자.
그래, 커피 한 번.
어? 날도 이런데 커피.
응.
근데 커피 오늘 누가 사?
커피를 누가 사겠노? 아무것도 갖고 온 거 없는 자가 사야지.
그지?
아, 뭔 소리야, 내가 갖고 왔잖아.
그, 아이,
야, 든 게 없잖아.
알았어, 내가 살게.
아이고, 오늘 커피가 아주 맛있겠구만.
그래, 사.
<laughs> 쓰레기 빨리 여기다 다 버려.
남이 사주는 게.
자, 쓰레기 버리다 버리고.
남이 사주는 게 맛있어.
응. 이 쓰레기 이런 거 다.
요거, 요거, 요거 뭐 좀 닫아줘. 요거 딱 닦아야 된디?
안 닦아라, 다 닦아라.
닦아야 된디? 뭐 없나?
다 닦아라.
아, 없어.
어디 갔어?
몸노.
아, 없어. 어쩌 괜찮. 어, 어머니, 이거 줘봐.
이거 아니, 비닐 안 돼.
요걸로 한번 훔쳐야겠다.
아니, 아니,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한번 훔치자. 아,
이렇게 해서 다.
아, 야, 사년제가.
지식인이야, 지식인. 지식인.
<laughs> 사년제 나왔다.
사년제래, 사년제요.
저거 사년제 나왔다. 이래 썩기 아깝다.
챙겨, 챙겨.
<laughs>
어, 이것도 뭐 좀 이따 뭐 갖고 가라, 누가.
아유. 아유.
집에 많다.
쓰레기는 잘 버려야 돼.
응.
꼭 이런 데 와갖고 쓰레기, 어?
아이고, 알아요, 알아요.
버리고 가는 사람 많아요. 아유, 챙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몸이 무겁다.
아이고, 죽었다.
너무 무겁다.
아유.
아우, 죽었다.
아이고야.
언니 잘 먹었어.
아유, 나도 같이 먹으니까 잘 먹었네. 잘 먹, 아이고, 일어나기 힘드네.
야, 그나저나 뭐 꼼꼼개월 실패다.
아이고, 아유.
뭐 저 공사하고 난리 났다 지금.
아우, 그래, 맛있네.
아유.
같이 먹으니까.
그래.
나도 행복했어.
이래 또 한 끼 떼었다.
아유, 응.
아이고, 어.
아유, 언니. 그거 하고 살 많이 빼.
남들 하는 거
응.
아유, 아, 한번 쳐야 돼.
다 한다. 저 좀 저 쓰레기 좀 들어줘라.
쓰레기도.
저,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내가 잡아줄게. 아이고, 아유, 어,
응. 가자, 가자.
자, 이제 잘 먹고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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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자, 남이 사주는 커피 한번 먹어보자.
마스크, 마스크 치고. 응. 커피 마시고 가.
아유,
아유.
언니, 저쪽으로 와, 저쪽, 저쪽. 저기. 저 이쁘네.
어디?
아유.
저기 건물 이쁘네.
아유, 저기 건물 이쁘네.
언니 일로 와, 빨리 와, 이렇게.
아유, 이게 비늘 맞으라고 내리는 거요.
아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언니 빨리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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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금 갔어. 갔어, 언니. 그 김 사장님한테 엉덩이 흔드는 거, 엉덩이, 엉덩이 흔드는 거 봤어, 또.
아유.